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3장 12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67면에 있는 사무엘하 3장 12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하 3장 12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들을 다윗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 땅이 누구의 것입니까? 또 이르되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사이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좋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거니와 내가 네게 한 가지를 요구하노니 나를 보러 올 때에 우선 사울의 딸 미갈을 데리고 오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고, 다윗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전령들을 보내 이르되 네 처 미갈을 내게로 돌리라. 그는 내가 전에 블레셋 사람의 포피 100개로 나와 정혼한 자니라 하니, 이스보셋이 사람을 보내 그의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에게서 그를 빼앗아오매 그의 남편이 그와 함께 오되 울며 바후림까지 따라왔더니 아브넬이 그에게 돌아가라 하매 돌아가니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니 이제 그대로 하라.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아브넬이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이 선하게 여기는 모든 것을 다윗의 귀에 말하려고 헤브론으로 가니라. 아브넬이 부하 20명과 더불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하였더라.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되 네가 일어나 가사 무리를 내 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게 하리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다윗과 아브넬의 언약을 체결하는 장면에 대한 기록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다윗은 유다의 왕이 되었고, 그리고 이스보셋은 사울의 아들로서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하나의 이스라엘 안에서 두 왕으로 갈라져서 싸우고 있고 또 대치되어 있는 그러한 이스라엘은 제대로 설 수가 없는 것이죠. 나라가 둘로 나뉘어져 있으니까 얼마나 불안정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분열이 있는 대한민국, 분열이 있는 교회, 분열이 있는 가정이라고 한다면 결단코 바로 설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주여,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 대한민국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분열의 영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사울 쪽 사람들은 정권을 넘겨주기 싫었던 것이죠. 다윗의 보복이 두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어 일어나는 많은 변화들을 다 받아들이는 것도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대략 7년 정도 이 기간들이 지속되고 있는데 그동안에 다윗의 힘이 굉장히 강성해졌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상황에서 다윗은 무력으로 진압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할 때 여러분, 사울 쪽 진영 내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내부에서 분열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으로 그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때 내란의 주범이 과연 누구였는가? 12절 말씀에 보니까 아브넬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들을 다윗에게 보내어 이르되. 여러분, 전가를 보낼 때에 마땅히 누구의 이름으로 보내야 돼요? 북이스라엘의 왕인 이스보셋의 이름으로 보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분명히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를 대신하여. 왕을 대신하여 보낸다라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대신하여 보낸다. 여러분, 이것은 곧 뭐예요? 반역인 것이죠. 한때는 왕으로 세워서 모셨던 이 이스보셋을 이제는 세력이 점점 약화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면서 안 되겠다. 이러다가는 내 목숨도 위험할 수 있겠다. 그래서 그 섬기던 이스보셋 왕을 내가 배반하겠다. 나도 반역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전가를 통해서 보내서 다윗에게 알려주고 이제는 내가 다윗의 편에 붙겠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탐욕과 배신으로 얼룩질 수밖에 없는 그 세상의 모습이 바로 이와 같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넬은 다윗을 몰랐다가 새롭게 알게 된 것이 아닌 것이죠. 이전부터 알고 있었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분명히 왕으로 세우셨다라는 것을 뻐젓이 보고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땠어요? 자신의 탐욕 때문에 그 탐욕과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이스보셋을 꼭두각시로 세워서 다윗에게 전면으로 대적하고 맞섰던 것이 바로 아브넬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런 아브넬이 또 한 번 자신의 탐욕을 계속해서 채우기 위하여서 어떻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쉽게 자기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사울 왕가를 또 한 번 배신하고 다윗에게 이번에는 빌붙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될 때에 여러분 얼마나 뻔뻔합니까? 얼마나 비열합니까? 자기에게 이익이 될 것 같으면 취하고 자기에게 해가 될 것 같으면 무참히 버리고 배신을 반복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현실 속에서 여러분 아브넬은 다윗에게 이 전갈을 보내면서 어떤 말로 설득하고 있습니까? 자, 12절에서 이어서 보시면 아브넬이 했던 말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 전갈을 보내면서 어떤 말을 했습니까? 이 땅이 누구의 것입니까? 이 땅이 누구의 것입니까? 바로 여러분 세상이 우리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 믿는 사람들을 넘어뜨리는 바로 도전인 것이죠. 이 땅이 과연 누구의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아라. 이 땅을 바로 너에게 줄 것이다. 그러니 나를 받아들여라. 나의 손을 잡아라. 북이스라엘 땅도 너의 땅이 될 수 있다. 그런 환상을 한번 가져보아라. 그러려면 내 도움이 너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할 것이다. 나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 그러니까 나와 더불어서 언약을 맺자. 동맹을 맺자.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내 손이 너를 도와줄 것이다. 여러분, 우리 구주 예수님도 광야에서 이와 같은 시험을 유혹을 받았던 적이 있었죠. 예수님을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올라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면서 여러분 어떻게 유혹을 했습니까? 만일 나에게 엎드려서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다 너에게 주겠다. 그러할 때 예수님의 반응은 어떠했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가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과연 이 유혹 앞에서 우리는 어떠한가? 이 사탄의 유혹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손을 잡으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도 분명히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스스로 속이는 거예요. 내 욕심이 그 사실을 덮을 만큼, 그 알고 있고 내가 느끼고 있고 깨닫고 있는 그 진실을 덮을 만큼, 그만큼 내 안에 있는 욕심이 너무나도 커서 그 모든 것들을 덮어버리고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속여버리고 끝내 붙잡게 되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연약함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속으면 안 됩니다. 잡게 되는 순간 우리는 무엇을 뺏기게 되는 거예요? 주도권을 뺏기게 되는 거예요. 나에게 엎드려 경배하기만 하면 이 모든 것을 다 너에게 주겠다. 여러분, 누가 주는 것입니까? 사탄이 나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거기에 응하는 순간 우리의 무엇을 뺏기게 돼요? 영적인 주도권을 뺏기게 되는 것이죠.
그때부터 내가 사탄의 노예가 된다는 것이죠. 아브넬이 바로 다윗에게 했던 도전, 다윗에게 했던 이 유혹이 바로 이와 똑같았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라. 내가 당신을 돕겠다. 내가 당신에게 그 땅을 주겠다. 여러분 간절히 바랍니다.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까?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까? 이 아브넬의 이 도전 앞에서 바로 우리도 똑같은 도전을 받습니다. 우리의 나라가 누구의 것이니까? 우리의 직장과 일터가 과연 누구의 것이니까? 우리의 물질도, 우리의 자녀도, 우리의 가정도, 나의 삶도 과연 누구의 것이니까? 이 세상의 도전 앞에서 우리 모두는 당당하게 모든 것은 다 누구의 것입니까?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것입니다. 이 영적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다윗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다음 절 13절에 보면 주저없이 다윗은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죠. 다윗이 이르되 좋다, 좋다. 바로 우리는 내가 생각할 때 좋다고 생각하는 그 좋음의 원리, 내가 좋다라고 생각하는 그 좋다라고 하는 함정 가운데 빠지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아브넬이 비열하고 기회주의자였고 교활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여러분 다윗은 몰랐을까요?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좋다. 여러분, 왜 좋다고 했을까요? 사울의 딸 미갈을 다시 찾기 위해서, 잃어버린 아내를 다시 찾기 위해서 좋다라고 했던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이 사실은 조금 분분합니다. 다윗은 미갈과 이혼을 했던 것이 아니라 빼앗겼던 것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빼앗겼던 아내를 다시 찾겠다라고 하는 것은 정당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 해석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미갈의 지금 상황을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죠. 이미 미갈은 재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15절과 16절 말씀을 보면 미갈은 다윗과 헤어져 있었던 그 10년 동안에 분명하게 이 미갈에게는 남편이 있었다라고 분명히 강조하고 있죠. 그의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에게서 그를 빼앗아 오매, 남편에게서 미갈을 다시 되찾아 오매가 아니라 빼앗아 왔다, 빼앗아 왔다, 되찾은 것이 아니라 빼앗아 왔다, 이렇게 분명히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왜 다윗은 굳이 미갈을 다시 빼앗아 와야만 했던 것일까요? 왜 빼앗아 와야만 했던 것일까요? 미갈이 누구의 딸이었기 때문에? 바로 사울의 딸이었기 때문에.
다시 내 아내로 돌아올 수만 있다면 어떻게 돼요? 사울 쪽에 있었던 북이스라엘의 땅까지도 내가 다 회합할 수 있겠구나. 그 회합하는 일에 내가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겠구나. 이 다윗의 이 요청과 함께 아브넬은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17절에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회합합니다. 19절에서는 베냐민의 온 집을 회합합니다. 사울 왕이 바로 어디 지파였기 때문에? 베냐민 지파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분명히 미갈을 다시 찾아왔던 것은 이 모든 것들을 회합하는 일들에 분명히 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21절에 보면 아브넬은 이렇게 말합니다. 온 이스라엘을 드디어 왕 앞에 모으게 되었으니 마음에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려 주십시오 라고 말을 하고, 다윗은 그것을 흡족하게 생각하여 아브넬을 평안히 보내주는 그 모습을 보게 되면서 다윗에게도 어떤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까? 다윗의 마음에도 인간적인 마음이 있었구나. 다윗의 마음에게도 정치적인 마음이 있었구나. 이 땅은 분명 주님의 땅인데 그것을 놓치고 있었구나. 그래서 바로 이 아브넬을 통하여서 내가 얻게 되는 나의 땅이 될 수 있겠구나. 이러한 마음이 다윗에게도 있었다. 그 순간에 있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간절히 바라기는 내 자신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그 좋음의 논리와 원리 가운데, 그 유혹 가운데 우리 모두 다 우리의 중심을 지켜서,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그 이후에 보게 되면, 내일 보게 되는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 다윗은 아브넬을 평안히 보내주지만 그 아브넬은 결국에는 죽음을 맞게 돼요. 아내였던 미갈을 다시 빼앗아 왔지만 그 미갈은 결국 어떻게 돼요? 다윗과 분쟁하게 되고 결국 다윗의 대를 잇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게 될 때에 그 어떤 것도 하나님, 나의 영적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유혹 가운데도 우리의 중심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져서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까 이 세상의 도전 앞에서 오늘도 분명하게 우리의 모든 것은 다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왕이신 하나님께 모두 다 올려드리고 돌려드리며 승리할 수 있는 오늘 하루와 이번 한 주가 되어져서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한 아브넬의 도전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누구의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것으로 돌려드리고 올려드리고 다스리심을 받는 복된 하루와 복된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의 관계에 속지 않게 하시고 부당한 거래에 속지 않게 하여 주시고 교활한 탐욕과 이익으로부터 우리의 영적인 눈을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영적인 주도권을 다시 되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능히 모든 유혹으로부터 우리의 가정과 나라와 교회와 나 자신을 지켜내는 거룩한 방파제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와 이 나라의 모든 지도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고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의 유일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